자, 그러면 저희 일 팀에서 준비한 제품 우리 백봉기 대리가 준비를 했습니다.
아, 근데 죄송한데
내가 가져오라 할 때 가져오는 거야.
어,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
아, 저희가 이 팀입니다.
지금 가져오세요.
아, 네.
아, 일 팀이요?
이것이 무엇일까요?
우리 백봉기 대리.
아,
파킹 잘하네.
제가 특별히 준비를 했습니다. 예.
제가 봤을 때는
집에 가족들이랑 많이 있을 때 실질적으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
집에서 놀 수 있는 모래놀이 세트?
오!
그리고 어?
수갑! 수갑!
수갑이요?
네, 상관없기 때문에 네.
못 맞출 것 같아요.
네, 저희가 공개하겠습니다.
그냥 일단 네,
못 맞출 것 같아서 네, 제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.
백성 공개해 주세요. 네, 다 같이 하나, 둘,
둘,
셋!
셋.
셋!
짜잔! 자, 바로
아주 앙증맞네.
아이들이 집에서 스마트폰을 많이 가지고 놀아요.
아, 좋아요.
불안한 거는 사실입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왜냐면은 그걸 뭐 혹시라도 잘못 눌러서 초기화가 될 수도 있고 연락처가
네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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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
맞아요,
날아갈 수도 있고
맞아, 맞아, 맞아.
맞아요.
아니면 떨어뜨려가지고 다칠 수도 있고 아니면 액정이 손상되거나 예, 고장날 수도 있단 말이에요.
맞아요.
그래서
저도 제 조카가 제 핸드폰 갖고 놀다가 전 남친한테 카톡 보냈어요.
아이고.
자, 브리핑 계속 해주시죠.
네. <laughs> 국내 유일 케이씨를 인증받았습니다.
입에 물어도 혹시
네, 맞습니다.
그쵸.
위험하지 않은지 이런 관리 기준을 다 통과했다는 생각.
맞습니다. 예. 이 물고 빨아도 전혀 건강에 해가 안 되는. 자, 사진, 동영상, 셀카, 캐릭터 사진까지
전 세계적으로 이와 유사한 제품들이 있지요. 차별화된 게 뭡니까?
차별화된 게 바로 와이파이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
와!
아, 스마트폰과 와이파이로 연결을 해서 이 카메라로 찍히는 화면이 스마트폰에서도 보이는 거죠.
왜, 왜, 왜?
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
오, 그러네요.
저거 보여, 저거 보여, 저기다 보여줘, 저기다 보여줘, 저기다 보여줘.
뭐야?
저게 이제 이걸로 이제 영화까지 찍을 수 있는 거예요. 레디 액션 하면 저희가 여기서 찍고 있고.
그러니까
이제는 이제 여기 카메라 감독님의 일자리들이 없어지는 거야.
어머나!
이 카메라도 이제 쓸 필요가 없는 거야. 다 이거 거치하시면 돼요. 다 떼요.
어, 그렇지.
이 삼각대 다 이거 다 거치하세요.
어, 잠시만요.
이제 와.
좀 전에 찍은 영상이에요.
봐봐요.
오, 우와.
이렇게 선 이렇게 선명해.
야, 봐봐, 봐봐.
이렇게 선명해.
대표님 혹시 더 추가로 또 말씀드려야 되는 게 혹시 있나요? 제품, 제품.
대표님 혹시 결혼하셨나요?
어?
사랑해요.
네. <laughs>
벌써?
어떤 유통이에요? 아니면 연애 프로그램이에요?
팔로 지원!
어떤 유통!
로운이가 로운이가 아빠 찍어줘요. 로운이 아빠 찍어줘봐요. 아빠 찍어줘요. 음, 아빠 찍어줘봐요. 우와, 찍었어요. 우와.
아니.